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어둠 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둠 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푸른사랑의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와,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래간만에 선생님과 다시 만났네요. 와, 뭐가 달라졌나요? 벌써 새해가 돼서 이천이십 년이 지나고 이천이십일 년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한 살 더 먹고 더 씩씩하고 더 건강하게 말씀 찬양 선생님과 함께 잘할 수 있겠죠? 네. 자, 어떤 말씀이었는지 지난주에 새로운 새해의 첫 말씀 찬양 함께 보았는데요. 어떤 말씀이었나요? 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많이 들어본 말씀일 거예요. 선생님과 구호 크게 외치고 힘차게 새해의 첫 말씀 찬양 시작해 볼게요. 준비됐나요? 대답도 정말 잘해주었어요. 자, 그러면 구호 정말 크게 외치고 시작해 볼게요. 구호 준비 푸른 사랑 구호 시작. 하나님의 사랑 말씀으로 승리.
오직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오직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너희에게 더해주실 것이다. 한 번 더 따라해봐요.
오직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너희에게 더해주실 것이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해주었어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새해 첫 말씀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면서 우리 사도신경송 부르러 출발해 볼 거예요. 그 전에 선생님하고 새해 인사 한번 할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다 같이 한번 새해 인사 해볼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그러면 사도신경송 부르러 출발합니다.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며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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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제 오늘 예배를 위해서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를 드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그 가정을 지켜주세요. 그리고 얼른 예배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점점 커져가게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유치부의 임세휘 목사님이에요. 목사님이 오늘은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친구들하고 함께 나누어 볼 거예요. 귀를 쫑긋 세우고 눈을 크게 뜨고 잘 집중해서 목사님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알겠죠? 뛰어다니지 않고 동생이랑 형이랑 누나랑 오빠랑 언니랑 장난치지 않고 집중해서 목사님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하나님 말씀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어, 하나님이 이름이 뭐라고? 여기 보니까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있는 자. 무슨 뜻일까? 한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어? 여기 배가 불룩 튀어나온 아저씨가 아주 무서운 표정으로 이렇게 눈썹이 위로 하늘로 올라간 표정을 하고 한 손에는 채찍을 들고 사람들을 때리고 있어요. 채찍을 들고 이 녀석 철석! 이 녀석 철석! 하고 채찍으로 때리고 있어요. 어, 이 사람들이 누구지? 목사님이 가만히 볼게요. 누군가? 어?
어, 누구지? 아, 잠깐만. 여기, 여기 아저씨는 무거운 거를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얘들아? 그치? 뭐 들고 있는 거지? 한번 볼게요. 뭘 들고, 아, 알았다. 이만한 벽돌을 들고 있어요. 아저씨가 무거운 벽돌을 낑낑낑, 아이고 무거워 하고 들고 있는데 뒤에 있는 사람들은 울먹울먹이면서 이렇게 울고 있고, 여기 뚱뚱한 배 나온 아저씨는 채찍을 들고 빨리 일을 하란 말이야 그러고 있어요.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친구들, 여기 가만히 보니까 여기 뭐가 있어요? 맞아요, 피라미드가 있어요. 어, 이게 뭐지? 아하, 알겠다. 이집트에 노예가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집트에서 사백 년 동안 노예로 지냈대요. 무거운 거를 옮겨야 됐고, 또 이집트 사람들한테 매맞고 채찍으로 때릴 때 맞아야 됐고, 밥도 조금밖에 못 먹고 하루 종일 일을 해야 됐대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우리 너무 힘들어요. <laughs> 도와주세요. <laughs> 이렇게 하나님을 매일매일 찾았대요. 근데 어, 여기 이 할아버지는 누구죠? 누군지 아세요? 모세 할아버지예요. 모세 할아버지가 양떼를 치고 목자 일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떨기나무에서 불이 확 붙기 시작했어요. 모세 할아버지가 오, 신기하다. 어떻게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타지를 않지? 어, 가까이 가서 볼까? 하고 가까이 봤더니 떨기나무에서 나는 소리가 모세야, 모세야. 어? 어? 누구세요? 나는 하나님이란다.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을 들었단다. 내가 이제 너를 사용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오도록 해라. 그렇게 모세한테 말씀하셨대요. 모세가 어, 하나님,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가가지고 하나님을 뭐라고 소개하면 되죠? 어, 저는 말도 잘 못하고, 어, 겁도 많고, 어, 두려워서 떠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아, 그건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말 잘하는 너의 형을 같이 보낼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누구냐고 물어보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다. 스스로 있는 자가 너희를 구원하고 싶어 하신다라고 말하거라. 이렇게 모세한테 말씀하셨대요. 스스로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봤더니요. 어, 옛날부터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있을 때도 하나님이 아브라함 할아버지를 도와주셨대요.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늙어서 힘도 없고 그리고 기력도 너무나 없을 때에 하나님은 아브라함 할아버지한테 약속하셨던 아들을 주셨대요. 아들 이름이 뭘까요? 약속의 아들 이름은 바로 이삭이에요. 이삭. 하나님이 아브라함 할아버지한테 약속하실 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수도 없이 많을 것이다. 에이, 하나님, 저는 이렇게 늙었는데 제가 어떻게 아들을 낳겠어요? 아이고, 하나님도 참. 아니다. 내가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그래서 백 살 때 하나님이 이삭이라는 아들을 아브라함의 할아버지한테 선물해 주셨어요. 하나님은요, 아브라함 할아버지한테만 함께 했던 게 아니에요. 이삭 아저씨가 지금 아기를 가지고 있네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이게 쌀독인 것 같아요. 쌀이, 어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톨밖에 안 남았네.
어, 엄청난 기근에도 할아버, 하나님은 어떻게 약속하셨냐면, 이삭아, 나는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책임지고 돌봐줄 것이다. 걱정하지 말거라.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수없이 많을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시고 또 아들 야곱과 에서를 이삭한테 선물하셨대요. 그런데 야곱도 마찬가지였어요. 야곱이 집을 떠나 멀리 도망가고 있었는데요. 그때 꿈을 꾸게 되었어요. 꿈을 꾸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천사가 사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면서 야곱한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야곱을 책임지고 끝까지 도와줘서 야곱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라고 약속하셨대요. 하나님은요, 그 약속을 다 지키셨대요. 아브람, 이삭, 야곱의 자손들이 지금 하늘의 별과 같이 수도 없이 많아지게 하셨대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돌봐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요, 오늘도 목사님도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도 돌봐주시고 지켜주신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걱정과 우리 겁나는 거 있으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대요. 그분이 바로 우리의 아빠가 되신대요. 우리 영원하신 하나님, 옛날 옛날부터 함께 하셔서 지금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돌봐주시는 하나님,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께 기도하고 그분을 더욱더 믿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지요? 오늘 설교 끝! 주기도문 시작!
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손 모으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끝. 친구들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